세상에서 가장 비싼 차는 어떤 차이고 또 얼마일까요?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런 궁금증을 가져보셨을 것 같습니다. 최근 세상에서 가장 비싼 차가 새롭게 탄생하면서 자동차 업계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무려 1,000억 원이 넘는 금액에 팔렸다고 하는데 어떤 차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벤츠에서 경주형 쿠페로 1955년에 출시한 300 SLR 울렌하우트가 세상에서 가장 비싼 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300 SLR은 최근 1억 3,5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1,805억 원에 팔렸습니다. 제작자이자 수석 엔지니어인 루돌프 울렌하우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 이 자동차는 전세계 자동차 전문가와 마니아들 사이에서 엔지니어링과 디자인이 가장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생기는 또 하나의 궁금증이 바로 300 SLR이 가장 비싼 차로 등극하기 전까지 1위에 올랐던 차는 무엇이었을까입니다. 바로 페라리에서 만든 1962년형 250 GTO였습니다. 페라리 250 GTO는 1962년부터 64년까지만 생산이 됐는데요. 페라리의 창업자인 엔초 페라리가 만든 페라리 슈퍼카 계보의 첫 모델이라는 점에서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 4,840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647억 원에 팔렸습니다. 상당히 높은 금액이었지만 300 SLR은 3배 이상 비싼 가격에 팔린 셈입니다. 300 SLR은 독일 슈투트가르트에 위치한 메르세데스-벤츠 박물관에서 열린 비공개 행사에서 판매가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경매 수익금은 세계적인 장학금 프로그램에 쓰일 전망입니다. 300 SLR은 전 세계에 두 대만 존재하는 하드톱 쿠페로 당시 갈매기 날개를 닮은 gullwing door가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났지만 지금 당장 내놓더라도 손색이 없는 디자인을 지닌 것도 높이 평가받는 부분입니다. 20세기 모터스포츠의 새 역사를 쓴 모델이라고 불릴만 하죠. 지금까지 TV기자의 아주 짧은 이슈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